홍하 핵심만 콕콕 집어 설명하는 그레이트홍의 생명과학 1 디딤 강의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추신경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신경계는 몸 안팎의 정보를 받아들여 통합하고 처리하는 중추신경계와 정보를 중추신경계에 전달하거나 중추신경계의 명령을 받아서 반응기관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말초신경계로 구분이 됩니다. 그림에서도 보듯이 사람의 머리 쪽에 있는 뇌와 이어져 사람의 몸통 쪽에 존재하는 척수, 이 두 가지가 중추신경계를 구성합니다. 말초신경계는 위치상 뇌와 연결되어 있는 신경인 뇌신경, 그리고 척수와 연결되어 있는 척수신경으로 구성되는데요. 여기에서 등장하는 가벼운 함정. 자, 뇌는 뇌신경으로 구성되어 있다. 아니죠. 뇌신경은 뇌와 연결되어 있는 신경입니다. 실제로 중추신경계는 연합신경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감각신경과 운동신경이 바로 뇌신경과 척수신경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 말초신경계를 기능에 따라 구분할 수 있는데요. 이 말초신경계는 구심성 신경과 원심성 신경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구심성이라는 말에서도 볼 수 있듯이 정보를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동시키는 신경을 구심성 신경이라고 하고요. 회전하는 물체가 바깥쪽으로 받는 힘을 바로 원심력이라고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원심성 신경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신경입니다. 구심성 신경을 구성하는 신경은 바로 감각신경이 되겠고요. 원심성 신경을 구성하는 신경은 운동신경이 되겠습니다. 원심성 신경은 체성신경과 자율신경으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체성신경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수의 운동을 가능하게 하는 신경이고요. 자율신경은 불수의 운동과 관련되어 있는 신경입니다. 그러면 이 체성신경은 대뇌의 지배를 받게 되고요. 이 불수의 운동은 대뇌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골격근과 연결되어 있는 신경이 바로 체성신경이고요. 자율신경과 연결되어 있는 근육이 심장근, 내장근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 두 가지 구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중추신경계 중 뇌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추신경계 중 뇌에서는 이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잘 알아두어야 하는데요. 뇌는 먼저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대뇌, 뒤쪽에 있는 소뇌, 간뇌, 중간뇌, 뇌교, 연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중간뇌와 뇌교, 연수를 합쳐서 뇌줄기라고 하는데요. 이 뇌줄기는 우리 몸의 생명 유지와 아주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뇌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뇌는 좌우 두 개의 반구로 이루어져 있고요. 표면에 이렇게 주름이 많아서 표면적이 넓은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대뇌 바깥쪽을 겉질이라고 하는데요. 뇌를 이루는 연합신경의 신경세포체는 바깥쪽에, 그리고 이 축삭돌기가 안쪽에 존재하는데 이 겉질이 신경세포체로 꽉꽉꽉꽉 들어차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진하게 보이는 회색질, 이 축삭돌기는 부피가 작고 가늘기 때문에 안쪽은 상대적으로 하얗게 보이는 백색질을 이루고 있습니다. 겉질과 속질 꼭 기억해 두시고요. 겉질은 대뇌의 주요 기능을 담당하고 있어요. 감각을 받아들이는 감각령, 그리고 정보를 통합하는 연합령, 운동 명령을 내리는 운동령으로 구분할 수가 있고요. 이것은 위치에 따라서 전두엽, 두정엽, 측두엽, 후두엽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 뒤에 그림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좌우 반구의 겉질은 각각 몸의 반대쪽을 담당하게 되는데요. 연수라는 뇌가 있는데 연수에서 신경의 교차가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의 오른쪽에서 들어오는 감각은 왼쪽 뇌에서 처리를 하게 되고, 몸의 왼쪽을 움직이고 싶다 그러면 오른쪽 대뇌에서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런 특징이 존재하고, 대뇌의 기능은 언어, 기억, 학습, 추리 등의 고등 정신활동을 담당하고 감각 정보를 처리하고 수의 운동의 중추이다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대뇌에 관한 탐구 자료를 간단히 보면 이쪽이 앞쪽, 이쪽이 뒤쪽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앞통수, 여기가 뒤통수라고 할 수가 있고요. 앞쪽 대뇌의 겉질을 전두엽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정수리 쪽의 겉질을 두정엽, 옆쪽은 측두엽, 그리고 뒤쪽은 후두엽이라고 합니다. 이거 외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뇌에 써져 있는 글씨를 보면 운동겉질이라고 하는 데는 바로 운동령이고요. 체감각 겉질이라고 하는 곳은 감각령입니다. 자, 말하기, 후각, 청각, 시각 이런 것들은 감각령, 운동령, 연합령 등이 함께 존재하는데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방사선을 사용하는 MRI 영상을 촬영하면 이렇게 대뇌의 어느 부분이 활성화되는지 알 수가 있는데요. 말을 들을 때는 이 부위가 활성화된다. 그러면 아, 이곳이 바로 청각과 관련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글자를 볼 때 이 부분이 활성화된다 라는 것은 아, 이 부분이 시각과 관련이 있는 곳이구나. 말을 할 때와 만들어낼 때 다 말하기와 관련된 영역이 활성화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 부분이 손상이 되면 말을 하고 말을 만들어내는데 큰 어려움을 겪게 되겠죠. 그래서 대뇌는 각각 그 구역에 따라 분업화되어 있다. 이렇게 자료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외우는 게 아닙니다. 자, 이제부터는 뇌 그림을 보면서 그 위치를 잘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소뇌는 대뇌 뒤쪽 아래에 있고요. 그림에서는 잘 나타나지 않지만 좌우 두 개의 반구로 이루어져 있는데, 소뇌의 기능 중에 하나가 대뇌에서 수의 운동을 하면 그 수의 운동이 정교하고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대뇌에서 손가락을 움직여라 라고 명령을 내리면 소뇌는 그러면 손가락이 정교하게 움직여질 수 있도록 보조하는 역할을 하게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몸의 평형 유지에 관여하게 되는데요. 귀에 있는 전정기관이라는 곳에서 평형 감각을 느끼고 이 정보를 소뇌에서 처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몸의 평형 유지에 관여하는 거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고요. 간뇌를 보면요. 자, 색깔로 칠한 부분을 간뇌라고 하시면 되고요. 사이 간자를 써서 간뇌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이 간뇌는 시상과 시상하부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시상은 척수나 연수로부터 오는 감각 신호를 대뇌의 겉질의 각 부분으로 적절한 위치에 선별해서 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시상이 이쯤이라면 시상하부는 이 아래쯤이 시상하부인데요. 자율신경과 호르몬을 분비하는 내분비샘의 최고 조절 중추입니다. 신경과 호르몬은 바로 우리 몸의 항상성 유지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시상하부는 매우 중요한 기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상하부 아래쪽에 이렇게 꼭지 모양처럼 달려있는 것이 바로 뇌하수체라는 곳인데요. 시상하부의 명령을 받아서 호르몬을 분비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율신경과 내분비샘의 최고 조절 중추로 항상성 유지 기억하시고요. 뇌하수체는 호르몬 분비, 이 모든 것이 다 간뇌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중간뇌. 자, 예전에는 중뇌라고 했었어요. 중간뇌는 그림에서 보면은 이게 뇌인가 싶을 정도로 매우 작은 크기입니다. 하지만 중간뇌는 중요한 기능을 하는데요. 눈에는 홍채라는 근육이 있는데 홍채를 이용해서 이 동공의 크기를 조절하는데 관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눈 깜빡임 등과 같은 안구 운동의 중추예요. 중간뇌는 가운데 중자를 쓰겠죠. 가운데 중자를 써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동그라미 하나씩 붙이면 이렇게 눈같이 생겼죠. 자, 우리 의식과 상관없이 눈에 빛을 비추면 빛이 우리 눈으로 들어오는 양을 조절하기 위해서 동공의 크기가 조절돼요. 그래서 의사들이 뇌 손상을 확인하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이 동공 반사를 확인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연수는 뇌 중에서도 맨 아래쪽에 존재하고 볼록 튀어나온 뇌교와 그리고 이 아래쪽은 척수예요. 척수 사이에 존재하는 게 바로 연수입니다.
근데 연수가 아주 중요한 이유가 연수에서 뇌로 가는 대부분의 신경이 교차하면서 통과하기 때문에 중요하고, 더 중요한 부분이 바로 심장박동, 호흡운동, 소화운동을 조절하는 중추입니다. 대뇌에서 이거를 신경 안 써도 연수가 조절해줍니다. 생명 유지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대뇌의 지배를 받지 않고 무의식적으로 하는 이 반사, 기침, 재채기, 하품, 침분비 등의 반사 중추입니다. 이거 외울 때는 입과 관련돼 있는 반사다, 이렇게 외우면 좀 더 편하게 외울 수 있는데요. 중간뇌, 뇌교, 연수를 통틀어서 뇌줄기라고 했는데, 뇌줄기를 포함한 뇌 전반적인 손상이 있을 경우에는 바로 뇌사라고 합니다. 뇌사 상태가 되면 기계의 생명유지장치의 도움을 받지 않고는 스스로 호흡할 수 없고 스스로 심장 박동을 할 수가 없어요. 반면에 식물인간은 뇌줄기와 간뇌 정도는 정상이고요. 대뇌에 손상을 입었을 경우에 수의 운동을 할 수가 없잖아요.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없는 거죠. 뇌줄기와 간뇌 이런 부분은 살아있기 때문에 장기 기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간혹 가다가 기적적으로 의식이 돌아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식물인간은 뇌사와 좀 차이가 있다는 거 여러분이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경계의 구분과 중추신경계 중에서 뇌에 대해서 공부해 봤는데요. 뇌의 구조와 기능은 그림과 함께 꼭 외워둬야 한다는 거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중추신경계 중 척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복습까지 챙기세요. 지금까지 그레이트 홍쌤이었습니다. 홍빠!